우리나라의 정신적인 그런 기본 구도를 정착시킨 그런 시대가 조선조였다. 그렇게 보지요. 그런데 그 조선조의 문화가 어땠느냐? 그렇게 구도적인 측면에서 어프로치를 해보면, 유교의 수직 지배구도, 그래서 하늘, 그리고 임금, 양반, 상사람, 종, 이렇게 구도가 수직 지배구도야. 그래가지고 꼭대기에서 그냥 무조건 아래를 막 강제로 지배하고 그러는 그것이 조선조의 기본 구도였지 않습니까? 뭐 그런 속에는 종교가 또 불교였어요. 그럼 불교는 뭐냐 그러면 돌고 도는 거야. 그래서 어떤 그 깊음을 추구하는 것이긴 했지만 그러나 높이 올라가는 구도는 아니야. 그래서 그 기본 구도 자체가 빙빙빙 돌고 도는데 푹 빠져 있었단 말이죠. 근데 그런 속에서 아주 그 우리 기독교적인 그런 신비주의적인 그런 구도, 어떤 겁니까? 맨 먼저 올람엘, 그래서 크고 영원한 신이 계셔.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시간이 있어. 시작도 끝도 없는 큰 시간의 덩어리. 그 안에 계시고 그 위에 초월하여 계시면서 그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컨트롤하시는 분이 계셔. 그걸 영원하신 하나님 올람엘 그랬다 말이죠. 그래서 올람엘 시대를 살다가 그렇게 크고 크다고만 알고 구체적으로 그 내용을 모르겠는 거야. 그러니까 도대체가 구체적으로 이 올람엘 인양반이 어떤 분이야. 그래서 그거를 알아보려고 그냥 묻고 또 또 묻고 씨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시대를 살아가는 거죠. 이스라엘이 바로 하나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어떤 분입니까? 그걸 알려고 묻고 또 묻고 따지고 막 그러느라고 씨름을 하고 싸움질을 한다. 그게 이스라란 말이요. 엘은 하나님이란 말이고 그런 시대를 거쳐서 그렇게 해서 임마누엘 시대로 오는 거요. 그분을 그렇게 알고 싶어? 그러면 안다는 거 아주 쉽고 간단한 방법이 있지. 너희들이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사람이 그 신의 존재를 똑바로 알려면 그냥 하느님을, 그 신을 사람으로 함께하며 알면 아주 그냥 그건 딱이네. <laughs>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사람 속에 오셨다. 이게 임마누엘 시대라 말이죠. 그렇게 되면 그거 한계가 있지 않아요? 왜? 눈으로 보이는 그리고 그러는 물질 차원, 그렇게 거기에 이게 갇혀있게 마련이라 말이지. 그러니까 하느님이 물질 차원에서 이렇게 그 존재를 드러내니까 그런 차원에서 그런 시스템 하에서 그분을 알게 되는 것은 아주 현실적인 그런 인지가 가능하다는 데선 아주 탁월한 것이지만 그 깊음과 그리고 너름과 그 높음을 알려고 그럴 때 그때는 참 그게 한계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이 올라가 <clears throat> 영적인 세계로. 그래서 그걸 가리켜 아나스타시스라 그래. 아나, 위에서 위로, 스타시스. 한 번도 지금까지 인류가 살아오면서 겪어보지 못한, 경험하지 못한 신비한 미래로 치고 올라간다. 이게 아나스타시스라 말이죠. 그래서 예수께서 오셔서 십자가를 지고 역사하시다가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그리고 부활해 살아나시고 다시 살아나기만 하면 단가? 아니야. 아나스타시스 하셨다. 위로 신비한 세계로 올라가셨다. 이렇게 이제 그 역사 전체가 그 시스템화해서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다가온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거 막연하지 않아. 아나, 위로, 스타시스, 신비해서 잘 몰라. 그러는 게 아나스타시스면 그게 뭐야? 그러니까 그렇게 막연한 그런 논리가 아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렇게 아나스타시스한 그분은 신비적인 것이지. 물론 그래서 그분을 알 길이 없지. 그러나 그분이 영이 되어 우리 속에 오셔서 우리 속에 내재하여 계신다. 그리고 그 영 속에 우리가 들어가 있다. 그래서 그 영과 그리고 물질적 차원의 인간이 서로가 서로의 속에 있어서 그래서 함께 융합된 그런 차원으로 간다. 그렇게 해서 그 신비한 것이 현실화된다. 이렇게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성령 시대인 것이죠. 성령이, 보혜사 성령이, 그것도 그냥 성령이 그쓱하니 높고 근사한 분이 오셔서 그냥 계시기만 한 게 아니라 사람 속에 일일이 이것을 갖다 도와주고 챙겨주고 뭐 이렇게 액션을 보인단 말이야. 그런 영으로 우리 속에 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 속에 있다. 이렇게 된 세계로 올라간다. 그게 아나스타시스다. 그랬다 말이죠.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관념이 바뀌면서 인류의 역사가, 정신사가, 영성사가 자꾸 바뀌어간 것이죠. 신비주의로 올라가서 거기서 더 깊음으로 높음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구도가 되었다. 그런 말씀이지요. 그걸 가리켜 성령시대라 한다. 그래서 성령 강림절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중요한 게 없는데 우리가 아직 그 신비스러운 것에 대한 구체적인 것을 파악하고 그것을 위하여 도전하는데 형편없이 레벨이 처져 있다. 그러니 이게 성령 강림절을 맞이하여 성령 강림절 이후 우리가 해야 될 과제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을 제3시대, 응? 그렇게 높은 그런 차원에서 그분을 뵙고 알고 그분과 함께 더불어 가는 이 성령시대, 그것을 아주 신비스러운 시대라. 그래서 아나, 위에서 위로라는 전치사에다가 스타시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신비한 존재야. 그런 분은, 그분이 그런 시대를 여는데 그분이 성령이셔. 그래서 그 성령 시대에 대한 것을 추구하고 거기에 매달리고 깊이를 파고, 응? 높이 추구해 올라가고 전진하고 넓이를 그리고 깊이를 더해 가야 하는데 그거를 제대로 안 해가지고 우리 인류의 정신적 영적 차원이 바닥권에서 계속 헤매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 정신 좀 차리고 이 기본 시스템을 신비주의가 현실주의로 온 것이, 그렇게 해서 신비주의와 현실주의의 융합의 그런 시대가 성령시대야. 그러니까 그거 제대로 하자. 이런 주제로 이렇게 얘기를 나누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뜻밖의 조선조의 양사언이라고 그러는 시인이 있었어요. 그분이 시를 읊어놨는데 뭐라고 그랬느냐 그러면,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은 사람이 제 아니 오르고 매만 높다 하더라. 그 높음을 추구해야 되는데, 음? 그냥 높아서 거길 어떻게 올라가? 이렇게 신비주의적인 그런 차원에서 머물러 가지고 그걸 구체적으로 현실화하는, 그래서 성령시대가 말하는 그 신비스러운 꼭대기 한 번도 그 경험해보지 못한 미래의 그 신비한 것을 오늘 현실 속에서 그분이 보혜사로 오셔서 우리를 깨우치고 경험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를 또 그레이드를 올려가서, 그래서 그 아나스타시스가 아주 신비주의, 알 수 없는 그런, 아나스타시스는 알 수가 없어. 신비스러운 것이어서 하는 걸 알 수가 있어. 우리 속에 계시고 우리는 그분 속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서 현실적이면서 신비주의적인 그런 차원을 성령시대로 그렇게 진행을 하시고 계신데, 그냥 거기에서 좀 진전이 우리가 없다 이거야. 그런데 우리 속에 이런 시조가 하나 있는 거요. 그게 아주 신비주의적인 것이지. 그래서 그 유교에 말이야, 꼭대기에서 아래를 무조건 구도적으로 지배하는 거야. 까불지 말고 하라는 대로 해. 응? 뭐 네가 감히 어디다 대고, 이게 그 시절에 아주 입에 달고 양반들이 써먹은 문장이라 말이야. 네가 감히 어디다 대고. 그게 감이라는 게 뭐냐? 신비적인 존재야. 나는 니들이 그 바닥권에 있는 녀석들이 알 수도 있고 물어보고 자시고 뭐 관계를 맺어 그럴 차원의 거이 아니야. 이렇게 딱 잘라버린 컷아웃을 시켜놓는 그런 구도인데, 거기서 양반께서 이렇게 희한한 것을 만드신 것이죠. 그 태산이 높다 하되 그럴 때 그 태산이 백두산의 옛날 이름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냐 그러면 천지, 하늘의 우물, 하늘의 물이야, 연못, 하늘의 연못, 하늘의 우물 같은 그런 새 물이 계속 솟아나는 그런 물, 그 천지를 품고 있는 그런 신비스러운 높은 산, 그런 게 백두산의 당시의 이미지였다. 그렇게 조사를 해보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뭐 백두산 높았다 뭐 노래가 뭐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뭐 애국가니 다 그 백두산을 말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 신비주의적인 것이 우리한테 있다, 그런 말이죠.
그런 것을 갖다가 아주 시조로 만들어서 우리 정신문화사의 하나의 그 어떤 이런 새로운 그 목표를 제시해 주기도 하고, 그리고 정신적인 깨달음을 주기도 하고, 그러면 그 시선 어떻게 되게 되나? 거기 높은 거야. 거기 신비해. 거기는 하늘의 우물, 하늘의 연못이 있어. 그래서 거기서 물이 나와. 그냥 높은 산이 아니야. 맑은 물이 솟아오르는 그런 맑은 물이 솟아오르는 그런 거를 갖다 품고 있는 그런 정수리에 품고 있는, 가슴에 품고 있는 산이야. 그게 백두산이야. 이게 이 양사언이 말하고 싶은 그런 백두산의 상징의 의미였다고들 그렇게 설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조선족 500년 그 말이죠, 수직 지배구도 그 속에서 이 신비주의적인 그런 전진과 그리고 상승하여 올라가는 그런 구도를 말하고 있는 시조로 유명하게 그렇게 남아 있는 겁니다. 태산이 높다고 그러지만 하늘 아래 매이다. 산이다. 오르고 또 오르고 그러는 거야. 그러면 모르도 올라갈지가 얼지가 없잖아. 근데 사람이 왜 안 오르고 그냥 산이 높다고만 그래? 왜 양반이 대단하고만 하다고만 그래? 왜 하늘이 높다고만 그러는 거야? 치고 올라가야지. 이런 소리를 담고 있는 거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이런 조선족 500년 수직 지배 구도, 그리고 불교의 돌고 도는 윤회 구도, 그런 속에서 뭐야? 이런 신비스러운 이야기를 한 사람이 다 있네. 이걸 발견하고는 저는 깜놀한 사람입니다. 자, 올라멜에서 이스라엘로, 임마누엘로, 그래, 거기서 그냥 머무르면 뭐가 됩니까? 아나스타시스 신비주의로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발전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신비주의로 치고 올라가면서 올라가면 또 그것도 우리가 함께 더불어 하는 구도가 되는 겁니다. 그럼 거기서 더 나은 신비주의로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지금 그 성령 시대를 제대로 보내지 못해서 그 더 구체적이고 그리고 더 발전된 그런 차원으로 치고 올라가는 게 정지 상태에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본다는 말입니다. 이거 제대로 해야 됩니다. 천지를 품은 아주 하늘 우물 하늘 샘을 품은 그런 백두산, 그거 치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라는 그런 상징으로 우리가 끌어안고 나아가야 한다. 이런 말을 양사언이 했네요. 성령시대 이때 우리가 한번 헐고 깜짝 놀라서 가슴에 품어 안아야 될 스토리가 아닌가 싶어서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제대로 한번 치고 나아가는 거 말고 올라가는 국민이 나라가 됩시다.